자, 우리 LG화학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최근에 이제 시장이 좀 변동성이 매우 커졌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 돈의 흐름을 좀 잘 이해하고 계시면은 일단은 시장 내에서 어차피 돈이 이탈되진 않거든요. 들어오면 더 들어왔지. 그러니까 현재 상황 속에서 이 돈의 이동의 흐름을 여러분들이 잘 캐치하시면은 지금 같은 이런 변동성을 이용해서 오히려 여러분들이 자산을 엄청나게 빠르게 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속도감 없이 그냥 꾸준하게 올라가면은 그냥 누구나 다 편안하게 돈을 벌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외국인이나 기관이 가만히 보고 있진 않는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에 변동성이라는 거를 이런 이유가 됐든 저런 이유가 됐든 어디선가 명분을 끌어오든 간에 그렇게 해서 흔들기를 합니다. 무조건이에요. 왜? 좋은 거는 뺏어야 되겠죠. 사회적으로나 도덕적으로는 이제 그런 행위가 안 되지만 주식시장 안에서는 가능합니다. 왜? 흔들리는 걸 보고서 판 사람이 잘못이지 산 사람이 뺏은 건 아니거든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도 그러한 움직임이 정말 많이 나타날 거고, 그리고 오늘은 조금 거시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긴 하지만 이 거시적인 흐름 속에 결국에 LG화학으로 대규모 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싹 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설레는 마음으로 영상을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아직 안 누르신 분들 지금이라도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면을 보시는 바와 같이 LG화학도 어쩔 수 없이 외부적인 영향을 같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조정이 1, 2주 정도 나타나고 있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행 중 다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여전히 외국인들의 수급이 가장 빵빵한 코스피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바짝 최근 2거래일 동안에 급락이 유독 더 강했는데 그 유독 더 강한 흐름 속에서 특히 금융투자가 어제 기준으로는 종가 언저리 5천억 가까이 코스피 시장에서 매수를 했거든요. 그중에 top5 안에 들어가는 금투의 매수 중에 하나가 바로 LG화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왜 금투는 LG화학을 매수를 할까? 그리고 왜 외국인들은 지금 삼성하이닉스를 팔아가지고 LG화학을 매수를 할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다는 겁니다. 제가 머니코드 채널에서 HLB를 커버를 많이 해드리고 있지만 HLB는 오히려 최근 상승 속에서 기관들이 갖고 논 흔적들이 너무 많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그런 흔적도 전혀 없고요. 오히려 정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공매도 같은 경우에도 특별하게 큰 움직임이 따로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무난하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공매도 거래 수준으로 지금 비율을 유지하고 있는 중이고 수급도 매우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낙폭도 생각보다 그렇게 거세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 이제 여러분들이 뭘 보셔야 되느냐? 시장 대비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코스피가 마이너스 10%의 단기적인 조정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 10%라는 걸 기준을 잡고 이거보다 많이 빠진 놈, 딱 그 정도 빠진 놈, 그거보다 덜 빠진 놈, 이 세 가지를 구분해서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거보다 많이 빠진다? 오히려 그냥 평범한 원래의 정상적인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거 정도 빠졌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한 번의 분석을 해서 이제 더 들어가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반대로 이제 10%보다 안 빠졌다. 그럼 이거는 지금 당장 강한 놈이에요. 우선적으로 강한 놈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 중간에 속하죠. 딱 시장만큼만 움직이고 있다. 오히려 좋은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잘 보세요. 제가 어제 HLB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최근 시총이 합쳐서 1000조 정도였어요. 그죠? 이 1000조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뭐 기준을 어디로 잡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최근에 이 강한 랠리 속에서 거의 2배 정도의 시총 규모가 늘어난 거거든요. 합쳐가지고. 그러면 불어난 몸집이 500조란 말이죠. 500조. 500조의 몸집이 불어난 건데 그러면 이제 하다못해 연기금만 하더라도 200조 정도의 수익을 냈다라고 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2배의 몸집이 커졌는데 이 상태에서 10%의 어떤 매도 물량만 나온다라고 해도 10조입니다. 10조. 외국인들이 하루에 1, 2조만 사든지 팔든지 해도 그거 가지고도 주가 변동성이 어마어마한데 이 1000조라는 몸뚱이에서 10%만 돈이 매도로 나와서 시장이 풀리기만 해도 코스피의 전체적인 흐름이 주춤할 수 있고 위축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 이 10조라는 돈이 지금도 저렴한 쪽으로다가 옮겨 탄다면 이 작은 돈의 규모로도 쉽게 이런 종목들을 끄집어 올릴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러면 그렇게 끄집어 올린 것은 또 수익률로 따졌을 때는 퍼센테이지가 높기 때문에 오히려 삼성으로 1000조에서 2000조까지 두 배를 더 노릴 바에야 여기서 10%만 매도를 해서 10조 원으로 상대적으로 저평가이면서 시가총액도 저렴한 LG화학 같은 종목을 샀을 때는 2배, 3배 수익을 내는 게 더 편하고 쉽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어떻게 포지션을 잡고 있냐? 최근에 시장을 끌어내린 키워드가 뭡니까? AI 버블이에요. 그렇죠? AI라는 거 중심으로 이제 버블론이 제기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반도체가 이제 꼽히기 시작을 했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내년이나 내후년까지도 영업이익 증가폭이 어마어마하게 클 거예요. 하물며 우리 코로나 팬데믹 때만 하더라도 코스피의 상장사 영업이익이 전체 200조 언저리였거든요. 뭐 190조, 200조 이 정도 수준이었는데 내년 말 기준으로 하면은 코스피의 상장사 영업이익을 350조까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올해도 이제 200에서 230조 언저리를 보고 있는데 근데 이거보다 50% 더 증가를 보인단 말이야. 지금 200에서 230조의 코스피 4000이라고 기준을 잡았을 때 이거 가지고도 버블이니 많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근데 350조를 기준으로 하면은 이거보다 못해도 5, 60% 이상 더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4000에서 60% 정도 늘어난다라고 했을 때 64, 24 하면은 6400포인트다. 그래서 KB에서도 실제로 7500포인트까지 코스피를 전망하고 있는 이유가 이러한 이론이 실제 성립이 돼요. 그럼 여기다가 플러스로 또 뭘 합니까? 유동성 장세잖아요. 지금 시장이 대기하고 있는 자금이 88조 원이나 고객 예탁금으로 지금 뒤에서 딱 버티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조건은 다 충족된 거예요. 시장이 진짜 뭐 6천이 됐든 7천이 됐든 올라가려면은 첫 번째 뭐 이익이 있어야 된다. 이익 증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삼성 하이닉스 중심으로 영업이익 증가 계속 지금 가파르게 일어나고 있죠. 두 번째는 그러한 이익을 보고 배팅할 수 있는 돈이 있어야 되는데 유동성 돼요 안 돼요? 너무 넘치죠. 흘러 넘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돈이 많은 건 좋아. 근데 이게 코인으로 갈 수도 있고 달러로 갈 수도 있고 금으로 갈 수도 있지만 지금 주식시장 안에 들어온 돈 있죠. 이 돈이 빠져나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러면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많이 갔어. 얘네를 팔아서 싼 놈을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순환매를 만들어요, 안 만들어요? 만들고 있죠. 지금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 안에서의 순환매가 계속되느냐, 이 세 가지의 조건만 맞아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코스피가 6천이 됐든 7천이 됐든 갑니다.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는데 삼성 하이닉스만 원맨쇼를 보이면서 쟤네가 시장 다 끌고 올라갈까요? 그렇지가 않아요. 이거는 코스피 지수가 저렇게 올라가려면 삼성 하이닉스의 역할이 큰 건 맞지만 LG화학을 비롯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골고루 성장을 해야 되고 골고루 기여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나중에 되면 이제 어떤 식으로 계산하냐면 코스피가 5천인데 LG화학이 아직도 30만 원대야 하면서 저렴하다, 싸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지금도 LG화학은요, 우리나라 국내 대기업들 평균 수치에 비해서 77%나 저렴한 수준에 있습니다. 삼성, 현대, SK, LG 이런 주요 기업들하고 대기업들하고 value를 비교했을 때 LG화학이 마이너스 77% 정도 지금 저렴한 수준에 있어요. NAV라 해서 순자산가치 기준으로 제가 여러분들께도 환산을 드렸지만 100조 원 이상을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아직도 20조 원 중반이에요. 26조, 27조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100조까지만 하더라도 4배인데, 물론 멀리 봐야 되는 거지만 4배가 수익이 다 안 나더라도 못해도 2배 이상의 수익은 낼 수 있는 upside가 현실적으로는 열려있다라는 걸 우리가 인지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LG화학이라는 주식은 어쨌든 시총이 10조 이상이기 때문에 무거워요. 무거운 놈이고 덩치가 큰 놈이니까, 그러면 상대적으로 큰 놈은 비중을 좀 많이 태워가면서, 근데 한 번에 그냥 몰빵을 하라는 게 아니라 중간에 조정이 있거나 이렇게 변동성이 나타날 때마다 살 수 있는 자리, 사야 되는 자리에서 좋은 가격에서 잘 사는 게 중요하겠죠. 첫 번째는 가격적인 전략, 좋은 가격에서 잘 사셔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한 종목에만 몰빵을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계좌 자체가 크게 출렁이고 감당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 포트폴리오를 일부 분산을 하긴 하더라도 메인을 LG화학으로 잡되 나머지 서브 같은 경우에는 일부 뭐 단타 매매가 됐든 단기 매매가 됐든 이런 걸 좀 병행하셔야 되는 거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올라도 팔면 안 되겠죠. 이 세 가지만 지키면 LG화학으로는 2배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예요. 좀 전에 말씀드린 유동성 베이스, 영업이익 증가율, 주식시장 안에서 순환매가 발생하는 거, 이거 조건 다 맞아 떨어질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LG화학 개별적으로 놓고 봤을 때 좋은 가격에 잘 사 모으는 거, 올라도 팔지 않는 거, 서브로 같이 매매하면서 회전율을 높여가지고 매매해서 만든 돈으로 또 좋은 가격에 비중 추가하는 거, 올라도 팔지 않는 거, 이것만 반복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LG화학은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뭐 오랜 시간 동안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고생은 거의 끝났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간 내에 뭐 빠르게 막 빵빵빵 올라가는 거 이런 것까지 기대하기는 어렵겠지만 일단 LG화학이 올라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과 환경은 다 갖춰져 있고요.
거기에다가 심지어 최근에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나 꺾여가지고 두드려 맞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LG화학은 외국인들이 열심히 사들이고 있는데 공매도도 안 치고 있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조정이 나올 때마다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다라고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전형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지간한 종목들 가격만 보고 빠지니까 더 사도 됩니다. 더 사요, 더 사요 이렇게 말씀드리는 경우들이 뭐 여기저기서 많은데, 근데 이제 사더라도 좀 깨끗한 상태, 좋은 컨디션인 상태를 사는 게 좋잖아요. 그런 것에 부합하는 종목이 바로 LG화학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LG 엔솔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ESS 쪽으로도 수주 계속 들어오고 있고, 최근에 삼성 SDI도 마찬가지였고요. 우리나라 배터리 셀 기업들이 ESS 플러스 LFP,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SDI도 전고체, 이런 모든 박자가 다 맞아 떨어지고 있잖아요. 2차 전지가 과거에 전기차를 중심으로서 호황을 누릴 때, 이때는 전기차가 없던 게 생겨가지고 순간적으로 수요가 급증했던 부분들이 있지만 그만큼 공급에 대한 준비가 안 돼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수요가 과잉이었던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이제 그거에 맞춰가지고 공급을 이빠이 늘려놨더니 수요가 급격히 위축되면서 공급 과잉 상태로 바뀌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2차전지 섹터가 지금 그러니까 2차전지 섹터가 지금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고, LG 엔솔이든 LG화학이든 얘네들이 다 한참 설비 투자하고 증설한다라고 할 때 CAPEX 예산 잡았던 것보다 2배 이상 더 잡았잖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3고 현상이라 그래가지고 뭐가 있었습니까? 고유가, 기름값이 비쌌고요. 고환율, 그 다음에 고금리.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 때 진짜 총체적 난국일 때 얘네들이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이제 계약한 금액으로 계속 설비 투자며 증설이며 하면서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 부분들이 일부 있지만, 그래서 1조 원의 예상만 잡아도 될 거를 막 2조까지 잡아야 되는 상황들이 생기면서 비용들이 더 많이 들어가고 뭐 이제 그런 문제들. 그 다음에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지배구조부터 시작을 해서 사업에 대한 구조와 구성들을 좀 다시 재편할 필요가 있는데 이런 걸 손을 안 대고 있으니까 하다못해 행동주의 펀드에서도 이제 니네 빨리 이런 거 정비해라, 뭐 해라 막 오더가 내려오고 있죠. 그런 것들도 의식을 좀 하긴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좋아질 날만 남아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최악은 다 지나갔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LG화학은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 이런 거 저런 거 자꾸 사고 팔고 옮겨 다닐 바에야 가만히 묵혀둬도 괜찮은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생은 다 끝난 거 맞고요. 조정이 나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고 정립해 나갈 주식 우리나라에 뭐가 있냐라고 한다면 저는 LG화학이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매매하실 때 네임밸류만 보고서 예를 들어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잘 간다더라, 잘 가죠. 잘 가는 건 맞고 지금 뭐 인적 분할 때문에 정지가 되어 있지만 많이 올라간 놈을 사는 게 아니라 많이 올라갈 놈을 사야 된다고요. 올라간 놈 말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그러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10만 원 넘어서 더 많이 갈 수 있죠. 근데 당분간은 박스권 움직임 좀 빡세게 움직일 겁니다. SK하이닉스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도 너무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보다도 오히려 이제는 그동안 많이 올라온 종목들이 고점을 형성하고 전체 다 매도가 나오진 않겠지만, 전부 다 익절을 하진 않겠지만 어느 정도 익절을 하면서 빈집 털이를 할 거다. 바닥에 있는 종목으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는 게 좀 더 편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미리미리 지금 비중 깔아두면서 다 모아두고 있는 거다. 이렇게까지 외국인이 지금 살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상대적으로 저렴하니까, value가 너무 싸니까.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은 돈도 필요 없어요. 정말 소액으로도 복리 효과를 누리면서 자산을 불려가지고 LG화학 같은 싼 주식을 좀 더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요즘에 장이 좀 안 좋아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정도밖에 매매를 안 하고 있긴 한데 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온코크로스라는 종목을 또 매매를 했습니다. 11월 7일 금요일 기준으로 했을 때 온코크로스 이렇게 매수 신호를 또 드렸죠. 그래서 온코 같은 경우도 보시면 급등 한번 보였다가 시장 때문에 두드려 맞았다가 다시 급등을 보이는데 이 급등을 보이는 타이밍이 너무 좋았습니다. 분봉 기준으로 했을 때 타이밍이 너무 좋았고 이런 것도 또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는 방법이 좀 있는데 8시에서 9시가 뭐예요? 넥스트 트레이드 거래 시간이죠. 넥스트 시간대에 한탕 해먹고 나서 그 다음으로 눌림목 만들었던 자리, 이런 자리를 공략을 하는 거거든요. 보시면 뭐예요? 3분봉의 슬로우 위치죠. 이런 위치에서만 매수를 해도 수익을 꽁으로 챙길 수 있죠. 그쵸? 여기도 마찬가지로 stochastic slow에 매수, 매수, 그 뒤에 평균 단가 여기만 맞춰도 또 충분히 수익이 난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종목들은 심플하게 변동성을 이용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 그렇게 해서 저도 많지는 않지만 여러분들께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매매 내역. 그쵸? 지금 벌써 보시면 300만 원 가지고 10월 29일 날 시작했는데 9종목밖에 매매를 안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원금 300만 원을 제외하고도 411만 원. 그러니까 두 배를 만들어 놓고 제가 300을 뺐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710만 원인 거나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고, 제 계좌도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수익을 똑같이 만들어내고 있다. 온코크로스 마찬가지로 이렇게 40만 원 정도 익절, 그 밑에 고영, 뭐 HLB까지 이렇게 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다. 많은 매매를 하면은 저도 손실이 뭐 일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그냥 아침에 딱 눈 떠서 똑같은 패턴으로 최대한 확률 높은 자리에서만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하루에 한 종목만 매매를 해도 되잖아요. 뭐 이거저거 자꾸 샀다 팔았다 하지 말고 장이 좋으면 하루에 두 종목, 장이 안 좋으면 하루에 한 종목, 이렇게만 매매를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충분히 수익을 만들고 있다. 고영 같은 경우에도 어제 보세요. 어제 급등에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챙겨놓고 오늘 음봉 다 빠져 다 토해버리죠. 이런 식으로 그냥 그날만 먹고 나오면 끝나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온코크로스 추천드렸었고 HLB 코멘트 이렇게도 깔끔하게 잘 드리고 있고, 기존에 이제 HLB 주주님들이 많으시니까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고영도 이렇게 있죠. 11월 6일 기준으로 고영 매수 신호 해가지고 17,500원 부근에 시장가 매수하셔라. 9시 3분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받아보시면 되고, 여러분들 뭐 문자도 중요하겠지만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LG화학이거든요. 저도 LG화학을 일부 들고 있고 또 LG화학의 비중을 좀 더 채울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김 대표가 LG화학을 좀 더 사는 타이밍이라든지 추후에 또 이제 이런 데서는 좀 공격적으로 사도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그동안 이제 매수한 이유가 이거 같네요. 여기선 뛰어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코멘트를 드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얘가 한 번씩 주가가 이렇게 레벨업이 될 때는 장중에 급등을 하는데 이 급등을 다 지켜보고 분석해가지고 영상을 찍으면 늦어요. 그냥 장중에 뛰어타야 됩니다. 대형주기 때문에 뭐 상한가가 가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는 최대한 장중에 거래가 붙으면 수급 체크해서 어떤 의도로 올리는지를 보면서 이 급등을 뛰어들어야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10%짜리거든요. 이거를 그냥 바로 뛰어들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고 계신 영상 고정 댓글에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LG화학에 대한 매매 전략들 당연히 무료고요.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제가 이렇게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LG화학 수익 잘 내고 나중에 혹시 여러분들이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면 그때는 뭐 찾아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은 100% 무료입니다. 무료방 같은 거 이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김 대표가 매매하는 거 매매 내역 좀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 따라 하실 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책임도 묻지 마시고요. 저는 그냥 제가 사고 파는 거 공유만 해드리는 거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LG화학이 결정적인 상황일 때 제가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문자 한번 보내드리는 거, 그게 딱 너무 중요한 타이밍일 것 같습니다. 그런 거 좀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제가 아낌없이 여러분들께 많은 정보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 수익 내기 힘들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단기 매매 같은 거는 도박이 아니라 진짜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하나의 무기거든요. 이제 그런 것까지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구독만 누르시고 꼭 한번 신청하셔가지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면 되는 거고 뭐 차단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 문자가 귀찮다 그러면 차단하시면 돼요. 그래봐야 하루에 문자 한두 개 보내드리는 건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주말 동안에 신청하시면 또 제가 주소록에 잘 넣어가지고 월요일부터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주말 동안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신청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화학 진짜 지금 기대되는 흐름, 모든 것들이 깔끔한 상태이니까 여러분들 잘 좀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한번 적극적으로 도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